지금 미국이 다시 전 세계를 흔들고 있습니다. 트럼프 2기, 그리고 또 한 번의 관세 전쟁. 그런데 이 흐름 낯설지 않죠. 1980년대 레이건 시절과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말했습니다. 미국의 부흥은 제조업의 부활로부터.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바로 강력한 보호무역, 고관세 정책입니다. 2025년 현재 미국은 다시금 관세의 벽을 세우고 있습니다. 중국, 유럽, 한국, 일본 모두 타깃입니다. 이유는 하나. 미국 제조업을 되살리기 위해서입니다. 이 장면 어디서 본 듯하지 않나요? 1980년대 레이건 대통령도 같은 상황을 마주했습니다. 무역 적자, 제조업 쇠퇴, 일본과의 기술 경쟁. 그때도 미국은 관세를 올리고 자국 산업을 보호했죠. 하지만 결국 또 다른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. 그게 바로 플라자 합의였습니다. 1985년 미국은 일본, 독일, 프랑스, 영국과 손잡습니다. 그리고 달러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낮추기로 합니다. 그 결과 엔화는 급등, 달러는 약세로 전환. 미국 제조업은 숨을 돌릴 수 있었죠. 지금 트럼프 정부는 관세를 무기처럼 쓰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목표는 달러 약세일 수도 있습니다. 국제금융시장은 묻고 있습니다. 지금이 또 다른 플라자 합의의 시작일까? 트럼프는 자주 말합니다. 나는 레이건처럼 위대한 대통령이 될 것이다. 그리고 실제로 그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. 고관세, 제조업 보호, 달러 약세, 국제 공조. 이 흐름은 너무도 익숙합니다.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그 리듬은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궁금한 상상실에서는 앞으로도 과거와 현재, 그리고 미래를 잇는 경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상상에서 또 만나요.